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오늘은 맥 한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 문제가 굉장히 재밌어요. 뭐가 재밌냐면 바로 정답을 여러분들이 직접 고를 수가 있어요. 즉 패를 만드냐 빅을 만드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충분히 선택이 가능하게 만드는 네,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제 바로 살펴보면 일단 수상전 형태네요. 네, 이 흑이 백과 대치 중인 상황이에요. 그래서 백의 활로를 줄여서 잡아야 되는 네, 그런 문제가 되는데, 일단 흑이 단순하게 여기를 젖혀간다. 네, 이 수는 백이 그냥 지키는 순간 네, 들어가봤자 활로 부족으로 너무나 손쉽게 네, 다 죽는 그런 모양이 되죠. 자, 그러면 요거 말고 치중을 먼저 가겠습니다. 두면 끊어서 잡을 수 있다. 네, 이건데 역시나 백이 연결하는 순간 네, 끝나요. 두면은 아까랑 똑같이 젖힌 형태랑 똑같기 때문에 밀고 들어간다. 근데 이거는 또 백이 뒤를 끊어가는 순간 또다시 네, 전멸이에요. 둬봤자 네, 찔러 들어가는 순간 활로 부족으로 통째로 네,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. 한 집을 만들어도 네, 연결하는 순간 이건 뭐 결국에 활로 부족으로 아무것도 안 돼요. 자, 이 정도 왔으면 여러분들이 아, 첫 수는 여기겠구나 하고 짐작하셨을 거예요. 어디죠? 네, 바로 기자절야. 네, 끊음의 맥점으로 이 백을 제압하는 네, 그런 작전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뒀을 때도 이후에 응수 네, 잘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버티는 수는 단수 치고 딸 때 뒤를 이어서 잡겠다. 네, 이건데 연결하는 순간 이렇게 두면 집을 만들면서 유가모가 형태가 되는 거고요. 이렇게 한 집을 만든다고 해도 찔렀을 때 흑은 옥집이기 때문에 결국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여기에서 이쪽을 두는 게 아니고요. 네, 이쪽을 돌려서 백을 옥집을 만들어 주는 거죠. 따게 되면 네, 살리는 순간 여기가 진짜 한 집이 났기 때문에 백이 둬봤자 뭔가 안 돼요. 이제 그리고 이 모양이 나오는 순간 네, 수읽기 해보시면 아, 이래서 정답을 내 맘대로 고를 수 있구나 하실 거예요. 막는 순간 뭐가 됐죠? 네, 빅이 됐어요. 연결은 못하죠. 그럼 백이 뒤를 막아야 되는데 그때는 서로 안 두게 되니까 빅 형태가 나오는 거고요. 실전에서 뭐 내가 집이 없거나 아니면은 패감이 엄청 많다 할 때는 굳이 빅을 만들 필요가 없죠. 이쪽을 바로 단수 쳐서 따 나간다면 네, 패를 만들어서 백을 잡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형세 판단 여하에 따라서 흑이 패를 만들거나 빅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백이 이렇게 버틸 때는 뒤를 돌려서 네, 만드는 게 정답이 되겠고요. 백이 또 근데 이렇게 안 두고 네, 또 아래로 네, 단수 쳐서 버티는 수가 또 있습니다. 자, 이때도 밖에서 단수 치는 수는 네, 딸 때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네, 찔러 들어가는 순간 옥집이 되는 거고요. 역시 뒤를 이었다가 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흑이 옥집 형태가 되기 때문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또 이때는 또 어떻게 버티냐, 네, 이건데 여기서는 이렇게 또 한 집을 만드는 네, 이 자리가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여길 두게 되면 일단 백은 잡는데 이때도 잘 두셔야 돼요. 여기서 네, 여기 젖히시면은 안 됩니다. 네, 여기 괜히 젖혔다가는 백이 또 여기를 찔러 들어가서 유가무가 형태로 또 죽죠. 자, 그럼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? 여기서는 네, 이제 모양 보이실 거예요. 아까 전에 이 모양과 그리고 이 모양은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여기선 조용히 찔러 들어가는 순간 네, 아까처럼 똑같이 흑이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 뭐가 됐죠? 네, 빅이 난 거고요. 이렇게 두면 패가 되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맘대로 네, 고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문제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리면요. 오늘 문제의 첫 번째 맥점은 바로 네, 이 끊음의 맥점이에요. 백이 이쪽을 단수쳐 나간다면 뒤를 돌려서 네, 이 자리 옥집 만든다면 내릴 때 네, 마음대로 정답 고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뒤로 단수 친다. 역시나 이때는 한 집을 만들고 딸 때 여기를 찔러 간다면 네, 역시나 네, 이쪽 막으면 빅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쪽을 막게 되면은 흑이 패를 만들 수 있는 네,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문제는 정답을 고를 수가 있어서 또 나름 또 재미가 있지 않았나 네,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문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